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대지 면적 약 285평의 아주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영상은 현관 앞에서 남쪽 방향으로 본 모습입니다. 평지이면서도 앞이 트여 있어서 전망이 정말 멋집니다. 지금 영상은 남쪽 방향 상공에서 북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주택의 남쪽 방향의 도로보다 약 2m 정도 높은 곳에 위치하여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위치는 울산시 울주군 상북면 석남사 계곡 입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쪽 대문 입구에 차량 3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동쪽에는 숲이 있어서 공기 좋고 조용한 곳입니다. 여기가 서쪽 대문 입구입니다. 주택 외부에는 여러 곳에 CCTV가 설치되어 있고 대문 입구 좌측에 왕대추 나무에 대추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작은 화단이 있고 안쪽에도 대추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것은 창고 겸 보일러실입니다. 화단을 지나면은 잔디 마당이 있습니다. 본 주택은 울산이나 또는 양산에 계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울산시청에서 승용차로 약 35분, 양산시청에서는 약 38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본 주택의 대지 면적은 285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30평입니다. 잔디 마당 앞에 오른쪽에는 큰 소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에도 큰 소나무가 있습니다. 마당 앞 중간에는 관상용 소나무가 5그루나 심어져 있습니다. 넓은 잔디 마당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주택 정면 모습입니다. 이곳은 가지산 온천이 가까이 있고 공원 자연마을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마당 안쪽에도 큰 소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그리고 흔들 의자 뒤쪽으로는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에는 파와 토마토, 콩 종류가 심어져 있습니다. 텃밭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 텃밭에서 4인 가족의 채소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고추밭인데요. 고추가 한창 익어갑니다. 주택 오른쪽에는 장독대가 있고 장독대 옆에 쉴 수 있는 의자가 있습니다. 바베큐 장소로도 적당할 것 같습니다. 가지도 있고 여러가지 채소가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산옆이라 땔감이 상당히 많습니다. 장작 더미가 엄청나게 쌓여 있습니다. 찜질방용 불 때는 아궁이가 있습니다. 저기 안쪽에 불 때는 아궁이가 있습니다. 이곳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닭을 키우던 곳입니다. 지금은 키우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 닭백숙 가마솥도 걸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문을 열면은 좌측에 일체형 대형 신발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오른쪽에 거실이 있고 좌측에 큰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창문 쪽에 대형 침대가 놓여져 있고 앞에는 화장대가 있고 반대편에는 옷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안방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 전용 화장실입니다. 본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2017년 9월 6일로 아직까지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2층 올라가는 나무 계단이 있고 중간에 작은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가족 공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벽 쪽에 대형 샤워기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화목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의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천장은 원목 자재로 고풍스럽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본 바깥 풍경이 한 폭의 그림과 같습니다. 구름이 덮여 있어서 약간 아쉽네요. 거실과 주방은 오픈형입니다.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창문은 남쪽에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싱크대 앞에는 대형 식탁이 놓여져 있고 바로 앞에 대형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네요. 싱크대는 기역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화이트 톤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취사는 전기 쿡탑을 사용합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자연환경 보전지역이며 공원 자연마을로 건폐율은 20%입니다. 여기가 찜질방입니다. 나무 불때는 아궁이가 있는 방입니다. 찜질방은 황토 벽돌과 천장은 원목 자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뒤쪽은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보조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싱크대 옆에는 김치냉장고가 있고 제일 안쪽에는 세탁기가 놓여져 있습니다. 다용도실에서 옆문을 열면은 불 때는 아궁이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실내 나무 계단입니다. 2층에는 큰 방이 한 칸 있습니다.
여기는 경사지붕이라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2층 방에 노래방 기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술 한잔 마시고 한 곡조 땡기면 좋을 것 같네요. 가족 노래방으로서는 아주 멋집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울산시 울주군 상북면 덕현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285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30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이며 공원자연마을지구입니다. 건폐율은 20%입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5분 거리, 서울산 IC에서 승용차로 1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의 용도는 전원주택입니다. 난방은 기름과 화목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17년 9월 6일입니다. 건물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로 방 4칸, 주방, 거실, 욕실 2개, 창고 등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6억 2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울산 울주군 석남사 입구에 위치한 멋진 전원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